여기 배당주 분석하는 유튜버가 있습니다. 다시 저평가 구간에 진입했습니다. 그나마 한국의 AI 주식입니다. 십사 년 연속 배당도 주는 주식인데요. 과연 어떤 종목일까요? 오늘도 황금거북이와 함께 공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투자의 시작인 재무제표를 보겠습니다. 매년 매출이 상승하는 주식은 성장성이 높은 주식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영업이익도 이에 맞춰서 상승하는 중입니다. 오 년 동안 매출은 두 배 상승했지요. 영업이익률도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이 퍼센트 사이로 안정적이면서도 보통 수준입니다. 오 년 연속 당기 순이익도 좋은데 이천이십사 년에 최고 실적을 기록합니다. 이런 재무제표는 백 점을 줄 수 있습니다. 분기 재무제표를 보겠습니다. 매년 매출이 상승하는 추세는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해서 사 분기 실적도 좋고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실적도 좋습니다. 최근 모든 분기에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도 기록하는 중입니다. 재무제표 점수를 좋게 줄 수 있습니다. 이 주식은 영업이익률이 높아서 알오이도 높을 것으로 예상했었습니다. 물론 오 년 평균으로 보면 좋은 수준이지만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의 알오이는 십 퍼센트 이하입니다. 최근 삼 년 동안 좋지 못하고 이천이십오 년 예상 알오이도 칠 퍼센트 수준이지요. 그래도 이 주식은 부채 비율이 낮습니다. 삼 년 동안 부채 비율 사십 퍼센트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낮은 부채 비율에 매우 좋은 유보율을 기록합니다. 재무 안정성이 좋다는 뜻이죠. 오늘 분석할 종목은 네이버입니다. 네이버 주가가 예전에 분석한 저평가 구간에 다시 진입했습니다. 어떻게 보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죠. 인터넷 업종에서 유명하고 황금거북이의 프리미엄 콘텐츠와 블로그를 올리는 장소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시가총액으로 보면 삼십 조의 대형 주식이지요. 좋은 재무제표에 좋은 재무 안정성이 있습니다. 좋은 알오이도 기록하는 중입니다. 최근 삼 년 동안 알오이는 십 퍼센트 이하로 내려간 네이버입니다. 전염병 시기에 주가가 상승했고 오히려 수혜를 받았습니다. 비대면 테마가 있었으니까요. 이천이십이 년부터 주가는 보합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 이천이십일 년 고점을 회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황금거북이는 이천이십사 년 구월에 네이버 주가가 십칠만 원일 때 분석을 했었습니다. 주가는 저평가 구간인데 매력이 있을까라는 제목으로 올렸는데요. 그 당시 저평가 구간은 십육만 오천 원부터 이십만 원 사이입니다. 네이버의 투자 점수는 칠 점 오 점이고 소액 매수 의견을 제시했었습니다.
비슷한 시기에 네이버 주가 흐름 추세선을 경쟁사 카카오에 복사 붙여넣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보니 비슷한 주가 흐름을 보여줍니다. 비슷한 업종에 있어서 주가 흐름은 비슷했나 봅니다. 물론 황금거북이는 카카오보다는 네이버가 좋아 보입니다. 네이버의 주가 흐름이 조금 아쉬워도 회사 자체를 좋게 생각하는 중입니다. 카카오는 지금 사법 리스크도 있으니까요. 참고로 카카오 같은 경우 재무제표를 보면 이 년 연속 단기 순손실을 기록합니다. 대한민국 국민 메신저로 성장했는데 지금은 너무 많은 분할 상장을 했고 모회사의 투자 가치를 훼손시켰다고 생각합니다. 경쟁사가 어려우면 오히려 네이버 주식 같은 경우 수혜를 볼 수도 있지요. 하지만 네이버는 인터넷 시장에서 경쟁합니다. 국내뿐만이 아니라 넓은 세계에서도 함께 경쟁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기업 개요를 보겠습니다. 네이버는 국내 일 위 인터넷 포털 서비스가 있습니다. 황금거북이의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도 있고 블로그도 있습니다. 또한 인공지능 AI 테마로 크게 발전할 수도 있는 네이버입니다. 인터넷 서비스 업종은 여전히 미래 성장성이 높습니다. 주요 주주가 이십 퍼센트 투자하고 있고 외국인 보유 비중은 사십팔 퍼센트로 높습니다. 미래 성장성이 높아서 그렇겠지요. 네이버의 전체 영업수익은 전년 대비 좋습니다. 서치 플랫폼은 전통적인 네이버의 검색 엔진입니다. 커머스는 네이버 쇼핑이고 핀테크는 네이버 페이 부분이지요. 콘텐츠는 치지직으로 진출했는데 성공적으로 안착 중입니다. 전반적으로 미래 성장성이 높은 산업에 골고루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인터넷 및 인공지능 테마를 더 강화하려면 연구개발 활동에 꾸준히 투자해야 하는 네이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대비 이천이십사 년 연구개발 투자 금액이 감소해서 조금 아쉽습니다. 그러나 매출액 대비 십칠 퍼센트 수준으로 투자하고 있는 네이버입니다. 앞으로도 이 매출액 대비 투자 비중이 높아지거나 유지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네이버 주가가 급락했던 적이 있습니다. 검색 엔진을 에이아이가 대체한다는 소리에 주가가 급락했던 것인데요. AI 시대를 잘 적응해야만 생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목표가 하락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황금 거북이는 목표가 하락 리포트를 좋아합니다. 그것도 재무제표가 좋은 주식의 목표가 하락 리포트는 주가가 저점 구간이라는 신호로 볼 수도 있으니까요.
전통적인 투자 기준으로 네이버 주식을 보겠습니다. 업종 평균보다 낮은 피이알을 기록하는 네이버입니다. 오 년 기준으로도 낮은 피이알을 기록 중입니다. 업종 평균 피이알이 스물네 배인데 네이버는 열여섯 배로 좋습니다. 그럼 피비알은 어떨까요? 이천이십사 년 피비알은 일 점 일육 배이고 이천이십오 년 예상 피비알은 일 배 이하입니다. 오 년 기준으로도 제일 낮은 수준입니다. 성장 주식이 자산가치 주식이 되고 있습니다. 주가가 그만큼 저평가 구간으로 낮아졌다는 뜻입니다. 황금 거북이가 좋아하는 배당 부분을 보겠습니다. 네이버는 배당 성향 자체가 낮습니다. 아무래도 성장 주식이기 때문이겠죠. 이천이십사 년에는 배당금도 백 원 감소했습니다. 물론 네이버 주식에 투자하면서 배당금으로 생활하고자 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네이버의 성장성을 믿으니까 투자를 했겠죠. 참고로 황금거북이는 배당을 안 주는 것보다는 좋다고 봅니다. 네이버는 십사 년 연속 배당을 주고 있습니다. 네이버의 주가가 상승할 요인은 무엇이 있을까요? 좋은 재무제표와 재무 안정성이 있습니다. 십사 년 연속 배당을 줍니다. 현재 주가는 저평가 구간입니다. 오 년 기준으로도 제일 낮은 피비알을 기록 중입니다. 미래 성장성이 높은 산업에 있지요. 네이버 주가가 하락할 요인은 무엇이 있을까요? 내수 위주로 사업을 합니다. 낮은 배당 수익률을 기록합니다. 최근 삼 년 동안 알오이가 낮았습니다. 네이버 쇼핑은 쿠팡과 경쟁하고 있지요. 네이버의 경쟁사는 카카오가 아닙니다. 구글, 오픈 에이아이 같은 해외 대기업입니다. 황금 거북이는 네이버 주가가 저점 구간이자 저평가 구간이라고 봅니다. 저평가 구간은 그대로 십육만 오천 원부터 이십만 원 사이입니다. 참고로 매물대는 이십오만 원에 있습니다. 성장 주식이지만 매물대가 낮은 구간에 있습니다. 이십오만 원 근처에서 많은 사람들이 주식을 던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고점에 물린 사람들이 이천이십이 년 말부터 보합 추세인 네이버에 물을 타면서 기다린 물량이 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매물대가 뚫려야만 상승을 다시 할 수 있겠죠. 이 매물대를 뚫을 강력한 호재가 당장 보이지는 않습니다. 현 주가 대비 이십사 퍼센트 정도만 상승 여력이 남아 있어서 아쉽습니다. 황금거북이의 네이버 주식 요약 노트입니다. 재무제표와 재무 안정성 점수는 좋습니다. 주가도 저평가 구간입니다. 배당 연속성은 있으나 배당 수익률은 낮습니다. 전통적인 투자 기준에 저 피비알 구간에 진입 중입니다. 미래 성장성으로 보면 내수 주식이라서 조금 아쉽습니다. 알오이도 삼 년 동안 감소했지요. 황금거북이는 네이버 주식에 대해 별점 칠 점을 제시합니다. 그나마 국내에서 쓸 수 있는 내수용 AI 대장 주식입니다. 이걸 해외에서 통하게 하려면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할 것입니다. 지금 주가에서는 황금거북이는 소액 매수 의견입니다. 예전처럼 십칠만 원 이하로 내려가야 매수 의견을 낼 수 있을 것입니다. 만약 이천이십이 년 이전이라면 네이버 주식에 투자해서 두 배, 세 배 수익을 기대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겨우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수익만 기대할 수밖에 없습니다. 강력한 호재, 즉 세상을 바꿀 어플이나 서비스를 네이버가 제공해서 해외에서도 사용한다면 주가는 크게 오를 수 있겠죠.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그런 기술이 나올까요? 미국이 AI 일 위이고 중국이 이 위입니다. 국내에서만 일 위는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물론 투자의 책임은 매수 매도 단추를 누른 본인에게 있다는 것도 잊지 말아주세요. 배당 주식을 좋아하고 투자하고 공부하는 황금거북입니다. 감사합니다.